그래서 이렇게 고지를 하는 거예요. 사장님께서 그 잘못된 성능 기록부를 손님한테 고지를 하셨듯이 저도 사장님께 이렇게 정확한 성능 기록부를 고지를 해드리는 거라고요. 이거 말하려고 전화를 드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정성호맨입니다. 오늘은 국산 이제 컴팩트 세단, 프리미엄 컴팩트 스포츠 세단의 최고죠, G 칠십 이제 삼 점 삼 티를 구매하셨는데 고객님께서 상황이 어떻게 된 건가요?
차를 구매했을 당시에 없던 사고 보험 처리 이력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금액이 이천팔백만 원이었고 딜러분은 그거 판매하실 때 전혀 얘기를 안 하셨어요.
네. 네.
그러고서는 그 후에 제가 그걸 알게 된 다음에 전화를 드렸는데 그래서 뭐 어떡하라는 식이냐 뭐 이런 식이시고 위탁 판매 얘기하시고 믿을 수가 없죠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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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G 칠십 구매하셨는데 그 G 칠십이 알고 보니까 처음에 사고 이력이 이래요. 여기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단순 앞선박으로 이제 사고가 돼 있는데 좌측 휀다, 그리고 이제 보닛, 그리고 앞에 지지대 앞부분, 그리고 어, 우측 휀다, 이렇게 사고가 이렇게 돼 있어요. 명시가 돼 있어요. 이걸 보고 이제 아, 단순 앞선박 사고구나 해서 좋은 값이라 생각해서 구매를 하셨는데, 일단 이거 주행을 해보는 건데요. 주행하면서도 사고 수리 진짜 개떡같이 된 차량들은 주행하면서도 이제 그 이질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려고 좀 주행을 하는 건데, 이 보면은 지금 앞유리도 얘네 원래 이중접합 유리 들어가 있을 건데 쳐보면 알거든요. 이중접합 유리가 아니고 그냥 일반 유리고 체감상 느껴지는 이질감은 없어요. 근데 정확히 보, 봐드려야 되기 때문에 거기 성능 점검을 한번 받아볼 겁니다. 지금 가서. 일단 지금 느껴지는 건 없어요. 전혀.
차 타는 데는 문제가 예, 없는데 예,
전혀 없어요. <laughs> 지금 솔직히 전혀 없어요. 근데 어쨌든 판매할 때 그 감가에 대한 그 보상을 받아야 되니까.
그렇죠. 예.
고객님 또 이거 피해 좀 보상해달라고 청주, 청주에서까지 올라오셔가지고 네, 꼼꼼하게 봐드려야 됩니다. 일단 전국에서 성능장 가장 빡빡한 저희 엠파크 성능장에다가 입고를 시켜서 차량의 어, 사고 유무를 한번 어, 적나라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과장님께서 성능점검장 이제 과장님께서 <laughs> 전국에서 가장 잘 보시는 분이세요, 사고 유무를. 이렇게 해서 이제 성능 점검했고 아까 리프트까지 뛰어서 다 찍었고요. 사고가 이제 크다고 <laughs> 말씀을 하시네요. 어디 한번 팩트로 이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웬걸? 아까 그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거기 보시다시피 어 이거는 맞아요. 네, 좌측 휀다, 보닛, 여기까지 맞아요. 앞선박인데 앞선박 안에 이게 장난 아니냐고. 사이드 멤버랑 인사이드 패널이랑 휠하우스까지 교환이에요. 판금도 아니고. 교환이면 뭐예요? 바꾼 거잖아요, 교체를. 거기다 크로스 멤버까지. 이거 조수석에 사람 타고 있었으면 백 퍼센트 이거 사망사고거나 아니면 진짜로 이거 크게 다치신 겁니다, 조수석 타신 분. 이런 차를 지금 단순 앞선박이라고 판매를 한 거라고요. 홍성에서 찾아오셨어요. 홍성. 얼마나 열받으면 이거 홍성에서 찾아왔겠냐고요. 저번에 순한 맛으로 한번 했다 노잼이라고 제가 욕을 많이 먹었었죠. 그게 아직도 지금 머릿속에 박혀있어가지고 열받아서 화가 나서요. 다시 빨간 맛으로 가야겠죠. 네, 저는 원래 빨간 맛이 맞는 사람이니까. 솔직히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우, 정성호 대표님은 순한 맛보다는 빨간 맛이 더 어울리는 사람인 것 같다라고. 네.
하여튼 이 사람 아직 연락을 안 했어요. 제가 일부러. 국토부에서 가장 이제 국토부 기준에 부합하는 가장 정확한 이제 엠파크, 어, 상호명 그냥 밝힐게요. 저희 단지 엠파크예요. 엠파크가 이제 성능 이제 사고 이력을 가장 깐깐하게 봐요. 이유가 뭐냐? 허위 매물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허위 매물 애들을 죽이려면은 차가 아주 깔끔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사고 이력을 굉장히 제일 잘 봐줍니다. 제일 전국에서. 그래서 저희 이제 매장에서 사고 유무를 받고 아까 성능 점검장에서 과장님한테 부탁드려가지고 꼼꼼히 해달라고 해서 꼼꼼히 봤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피해 보상을 받아야 돼요. 고객님께서 실제 차량 구매 금액보다 사실 이건 천만 원 이상 지금 손해를 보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받아들이려고 지금 저도 노력을 하고 있고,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고객님께서 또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이렇게 사례비를 하도록 밥값이라도 하시라고 하라고. 네, 감사합니다. 그거. <laughs> 해서 이제 도와드릴 건데요. 하... 그 상대방 그 그러니까 이거 사고 이력을 숨기고 판매하신 이제 딜러분이랑 그 성능 또 성능장 또 끌어드리겠죠. 해서 근데 어떻습니까? 저 저번 주에도 상호명은 밝히지 않을게요. 그, 그 대표님과 그 직원들께서도 저한테 처음에는 큰 소리 막 치시다가 결국에는 네, 합의금 받아들였습니다. 이번에도 뭐 비슷할 것 같아요. 일단 걱정이 없는 상황이고 즐겨요. 저는 재밌어요. 선의의 마음으로 이제 피해자를 도와주는 입장에서 전 이걸 즐깁니다. 굉장히. 이게 그냥 본업 같아요. 이제는. 네, 편집증에 걸린 것 같아요. 막 이게 재밌어요. 그냥 이게 내 일 같고 난 이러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 아, anyway 본론으로 돌아가서 성능을 숨기고 이제 판매를 하신 그 딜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는지 한번 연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쪽에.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네, 혹시 님한테 그 G 칠십 판매하신 적 있으신가 해서 여쭤봤, 전화드렸어요.
네네.
네.
아, 근데 이거 차량을 저, 저한테 의뢰가 들어왔는데, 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튜버예요. 이 사고가 이게 굉장히 보험료를 크게 잡혀있는데 보험이, 어, 사고가 있는 것 같다. 근데 사고를 이제 단순 앞선박이라고 이제 고지라고 판매를 하셨는데,
그러지 않아요. 보험 이력까지 다 고지하고 팔았어요.
네, 근데 성능지에는 그 단순 앞선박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사인하셨어요, 고객님께서. 네. 근데 이게 뭐 단순 그냥 앞선박에 그냥 사이드 뱀퍼 정도만 판금 들어가고 했으면은 저 이렇게 전화도 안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휠하우스랑
휠하우스가 판금.
휠하우스요?
판금도 아니고 교환이에요.
네.
그건 저희 성능장에서 뭐 잘못 보거나 했을 리가 없을 텐데요.
그쵸. 근데 지금 일단 휠하우스 교환에 아니요.
성능장 전화 하나 드릴까요?
성능장애는 사장님께서 직접 말씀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이거 민사만 작년에 저번 주에 받아들인 게 일억이 넘어요.
하여튼,
아, 여기요. 전에 엊그저께부터 그 손님한테 전화를 받아갖고 위탁 주시면은 충분히 제가 팔아드릴게요.
네.
손해 없이 팔아드릴게요.
네.
했었던 부분이고요. 제가 그 고객님한테 뭘 잘못 고지하고 서류상으로 뭐 허점이 있어갖고 고객한테 뭘 알면서도 모르는 척해갖고 팔아갖고 영리적 이득을 취하고 그런 건 단 일도 없어요.
아, 확실해요?
보험 이력도 다 고지를 해드렸고 차 팔 때요. 되게 힘들게 판 차거든요, 그게요. 근데 지금 엠파크로 손님이 가셔갖고 지금 저한테 무슨 전화가 온 것도 아니고 나 유튜버 있네 해갖고 전화 주셔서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라고 저한테 좀 전화를 주신 거예요.
아, 어떻게 하라고가 아니에요. 뭐 통보도 아니고 협박도 아니고요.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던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상황이 이렇다. 근데 고객님께서는 가만히 있지 않으실 것 같다 라고 이제 고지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지. 상...
네, 예, 편하게 해주시라고 하세요.
사장님께서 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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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떻게 하라고 전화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지를 하는 거예요. 사장님께서 그 잘못된 성능기록부를 손님한테 고지를 하셨듯이 저도 사장님께 이렇게 정확한 성능기록부를 고지를 해드리는 거라고요. 이거 말하려고 전화를 드린 거예요.
알겠습니다. 잘 알았어요. 고객님한테 전화 주라고 하세요.
네.
사장님 처음에 다 이렇게 나오세요. 반응이 다 이렇게 나오세요. 똑같이 사장님처럼.
저희가 소비자한테 고지를 안 하고 허위로 뭐 한 거 있으면 봐보세요.
네.
허위로 있다니까요?
뭐가 있는데요?
사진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니, 사진이 아니라 제가 고객한테 실수한 게 뭐가 있는데요?
사고 이력을 정확히 안 했고, 그리고 보험 이력 그 밀손된 거, 그게 사실 몇백만 원짜리면 말도 안 해요, 고객님도 저한테.
네.
저기요, 당시에 뜨지 않는 보험을 제가 어떻게 알아내갖고 그거를 소비자한테 고지를 합니까? 그때 화면을 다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한 건데요. 아니요, 그냥 고객한테요, 편하게 하고 싶으신 대로 하라 그러시고요.
네.
저 말이 하도 빠르셔갖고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 무슨 입력 신호보다 무슨 이렇게 출력 신호가 더 빠르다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지금? 뭐야?
여보세요?
네, 사장님.
저희 고객님 있으면 좀 바꿔주세요.
네네, 바꿔드릴게요, 지금. 네, 옆에 계세요.
네, 일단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와서 성능 점검을 받아봤는데요, 사장님.
네.
제가 계약할 때 봤던 성능 점검 이력부랑
네.
지금 여기서,
본 이력부랑 많이 달라요.
어,
네. 그거는 그쪽 성능에서 그렇게 본 거고요. 이쪽 성능에서 보면 또 틀릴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그쵸, 예, 많이,
다를 순 있는데 있던 부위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없던 부위가 있는 걸로 수리가 들어간 걸로 뜨진 않잖아요. 제가 결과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장님도 모른다고 하시겠지만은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보험 이력이 뜨니까 저는 심적으로 많이 불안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딜러님한테 사장님한테 전화를 이제 몇 번, 한 세 번인가 드린 건데, 세 번째 전화 드릴 때 뭐가 그렇게 이제 좀 납득이 안 가셔서 자꾸 전화를 하는지 모르겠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
어,
아니요, 그 이유를 떠나갖고요. 차 구점 전에 차를 파실 거면은 본인이 상한 거에서 시세가 안 빠졌으니까 편할 때 드시면 위탁 처리해드리기로 해갖고 전화 마무리가 끄는 거 아니었나요?
아니요, 그때,
사장님, 그러면 제가 그 도중에 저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사장님. 그렇게 만약에 위탁 판매를 해주시면요, 사장님. 어쨌든 고객님께서는 잘못이 없고, 사장님께서는 그 성능장을 걸고 넘어오셔야 되는 거잖아요.
재산권 청구를 그쪽으로 해야 되겠죠.
그렇죠. 민사로 봤, 봤을 때는. 근데 그렇게 하기 전에 만약에 대인 합의를 하게 되면 뭐 민사도 없고 당연히 형사도 없을 거고 이거잖아요.
아니요, 합의, 합의, 뭐 내가 잘못한 게 있어야지 합의를 보죠. 그 소비자한테요. 뭐 속인 게 있어야지 합의를 보고 하든지 하죠.
여보세요?
어, 네네, 사장님.
네, 저도 일단 뭐 살짝 아, 그 성능 기록과 다르긴 하지만 저도 고객님 <laughs> 말씀만 이제 듣고, 네, 아까 사장님한테 너무 좀 그렇게 해서 그 부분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진심.
어, 아닙니다. 오해 풀렸으면 됐어요. 그리고 위탁은 언제든지 받아갖고 해드릴 수 있다고 좀 말 좀 해주세요.
아, 네네네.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렇게 하시면은 저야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기 뭐야, 근데 이거 크로스 멤버에 대한 이거는 사실 이게 저거잖아요. 중앙 뼈대잖아요.
그게 보는 사람 입장마다 틀리다 하더라고요. 거기 기사는요.
어, 그러니까
아니, 그렇긴 한데.
네.
네, 크로스, 네.
그러니까 그게 사고차라고 하고 팔았는데 그거를 고의로 속이진 않았다고 자기가 얘기를.
네.
네네, 어떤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네네네.
네.
네. 거기에 대한 뭐 자기가 책임질 게 있으면 책임진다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그러면 이번만 좀, 네.
네. 그러니까 손님한테 꼭 말 좀 전해주세요. 위탁으로 타기 싫으면은 위탁 주시면은 이쪽 현장 시세는 안 빠져서 아실 테니까 최대한 그 계약서 오픈해갖고 드린다고 했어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저희가 판 금액 그대로 다.
네. 네네네.
그렇게까지만 좀 해드릴게요.
아,
사장님, 그러면 그 위탁 판매도 뭐 의사 충분히 제가 말씀드리면 있으실 것 같고, 크로스 멤버에 대한 그 부분만 적절하게 보상 그 잘 해주시고 위탁 판매 해주시면은.
네.
네.
네, 그건 한번, 다 한번 다시 타진해서 한번 물어봐 볼게요.
네네.
네, 아, 요즘에 안
네.
그, 어,
이 바닥에 아, 말씀 안 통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저도 고객님 말씀만 믿고 아까 섣불리 그렇게 해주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네. 아이고.
저도 죄송해요. 같이 뭐, 뭐, 그거 하면 안 되는데, 조곤조곤 하면 되는데.
네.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민망해가지고 고객님한테 개인적으로 저희 사장님한테 연락드리라고 잘 말씀드릴게요.
아, 네.
잘 타일러 상태거든요, 지금.
알겠습니다.
고객님도 이해하시고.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방금 이제 통화까지 하고 했는데 이거는 고객님께서 구매하실 때 이거는 오해를 하신 거라서, 아, 제가 굉장히 지금 민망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그래서 아우, 저도 잘못이 있어요. 왜냐면 고객님 잘, 고객님은 진짜 모르셔서 저한테 의뢰를 한 거지만, 어, 어쨌든 제가 무턱 정말 고객님 말만 맹신을 하고 이거 그 딜러분을 공격을 하려고 했던 거니까 제가 굉장히 무리한 행동을 한 게 맞고, 어, 그 딜러분께 진심으로 네, 죄송하다고 말씀 아까 드렸고, 또, 또 오해할 수 있다, 괜찮다 좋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오해할 수 있어요. 네. <laughs> 모르셨으니까 진짜. 네. 고객님께서 저한테 뭐 의도적으로 뭐 돈을 더 뜯어내겠다 해서 접근하신 게 아니에요. 그런 분이 아니에요. 네. 근데 이건 정말 오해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고객들은 정보가 많지가 않으니까. 네. 어, 다시 영상 빌려서 그, 그 딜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그분께서 또 이거 차량을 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위탁을 또 맡겨주시고, 또 이제 이 크로스 멤버에 대한 거는 이거 보상을 해주신대요, 따로. 네, 사고 이게 정확히 크로스 멤버 하나 차이 나더라고요. 그 양주에서 그 딜러분께서 받으셨던 성능 기록부랑 저희 쪽에서 오늘 받은 정확한 성능 기록부랑 비교하니까 크로스 멤버 하나 차이 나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그 성능 기록부 사본을 받으셔가지고 그걸 잘 못 보셨나 봐요. 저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해를 하신 거고. 아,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객님들께서는 몰라서 저한테 의뢰를 주시고 했겠지만 이렇게 민망한 <laughs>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다. 정말 고객님께서 모르셔서 엉뚱한 이제 제가 어택을 가게 될 수도 있다. 사실 제가 지금 오늘 약간 이 상황이 지금 바보가 된 거라서, 물론 고객님께서 의도적으로 <laughs> 그런 건 아니라서, 네, 그분께서 또 잘 이제 해주신다고 하니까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네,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어, 일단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 성능점검 기록부가 좀 흐리다 보니까 실수를 하게 됐네요.
네.
그래서 예, 저도 딜러분께 좀 죄송한 게 있네요.
음.
예.
그렇죠, 네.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후드려 패려다가 말 뻔한 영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